대통령에게 직접 가서 폴란드 공화국 침공 요구하기. <laughs> 제가 한 100억 주면 가볼게요. 100억 주면 가보겠습니다.
그러면은 지금 다른 나라로 바로 가시면은 줄 수도 있을걸요?
<laughs> 퍼시아님, 월스님, 퍼시아님, 라고 말했다고 상상했어요. 안 했다. <laughs> 안 했어.
오. 실시간 채팅에 있는 채팅 모두 지워버리기.
네? 잠깐만, 그거는 노가다인데요.
그냥 그런가?
<laughs> 그건 그냥 노가다인데요. 월스는 일루미나티다. 내가 왜?
음.
8분 동안 인간 죽이기.
어, 시청자 한 명 늘었다, 그래도.
저는 시청자 한 명 늘었다가 3명 빠졌어요.
어쨌든 는 거잖아요, 그래도.
<laughs> 그 3명이 빠졌는데요?